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저희 집 아이들은 잠이 많아서 아침은 되도록 간단하게 먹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영양을 놓치면 안 되니까 골고루 먹이고 싶은 엄마 마음인데요. 이번에 켈로그 브랜 그래놀라 제품이 새로 나왔어요. 켈로그 1위 시리얼 기업인 거 다들 아시죠? 껍질째 영양 가득, 든든한 브랜, 식이섬유 up, 당 25% 다운. 브랜은 주로 빵이나 쿠키를 만들어 먹을 때 사용하는데요. 마침 켈로그 그래놀라에서 브랜이 들어간 그래놀라가 나와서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여기 통밀과 브랜이 있는데요. 통밀은 섬유질, 비타민류, 무기질이 풍부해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우수하다고 해요. 통밀을 빻아 채로 쳐서 남은 속겨 또는 껍질 부분을 밀기울이라고 하는데요. 밀기울 100g에는 약 43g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사과의 20배, 바나나의 25배의 식이섬유와 비슷한 분량이라고 합니다. 밀기울의 식이섬유는 대부분 불용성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는데 불용성 식이섬유소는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줘요. 브랜을 편하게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는데요. 바로 켈로그 브랜 그래놀라가 출시되었어요. 바삭한 식감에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브랜으로 만든 플레이크가 바삭하더라고요. 여기에는 흑미, 흑보리, 수수 이렇게 세 가지 블랙 곡물이 들어가 있고요. 당은 25% 저감되어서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또 귀리가 57% 함유된 그래놀라가 들어있어서 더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저희 막내가 초등학교 입학하고 긴장한 탓인지 화장실 가기가 힘들어했어요. 현미와 같이 통곡물 껍질에는 많은 영양 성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브랜에는 식이섬유와 단백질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참에 켈로그 브랜 그래놀라로 아침 식사를 해요. 아이도 바삭하고 고소하다면서 맛있게 잘 먹고 화장실도 잘 다녀오는 걸 보니 먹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잘 먹었습니다.
아침에 바쁘다고 빈속으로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양도 풍부하고 고소하고 바삭한 켈로그 브랜 그래놀라로 건강하게 시작해보세요.